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케인 캡슐과 꼬마 전설의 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보상을 얻으려면은 라이엇 콜라보 아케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야 돼요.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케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혹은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영상의 댓글에 고정으로 해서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이 댓글을 통해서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여기에 다양한 이제 퀘스트들이 존재하는데, 이게 모든 퀘스트를 다 깨면은 이제 뭐 라이엇에서 퍼블리싱하는 다른 게임들 있잖아요. 뭐 발로란트라든지 그런 게임 보상도 얻을 수 있으나, 일단 지금 제 영상의 취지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아케인 캡슐과 꼬마 전설의 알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의 최단 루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시간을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로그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탐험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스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지켜봐 줍니다. 자, 차근차근 기다려요. 자, 새 임무가 나왔네요. 이름이 뭐가 중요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진행하는 퀘스트니까 진행을 해야 됩니다. 굳이 이거 안 봐도 돼요. 제가 어차피 공략 영상을 지금 찍는 거니까. 자, 계속 눌러주세요. 여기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누르시면 돼. 어차피 결론은 한 번으로 귀결되는 것 같거든요. 자, 계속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이동할 수 있으면은 이제 좌측 상단의 지도를 누르셔서 소환사의 공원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다른 지역 누르지 마세요. 자, 이제 오시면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누르시면 돼요. 눌러서 계속 시작하기. 그럼 그앤이 말을 걸거든? 그냥 빨리빨리 그냥 눌러서 계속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눌러주시고요.
자, 뭐 입장이 되는데, 자, 이거 입장하면은 여기서 이걸 내가 지금 해야 되나 싶기도 하거든. 근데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X 누르시고 아까 전에 홈페이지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X 누르시고 다시 시작할게요. 자, 눌러서 계속하게 해주시고, 오케이. 자, 여기 지역에서만 이 예술가의 이 공원에서만 진행하는 퀘스트만 깨시면 이제 아케인 캡슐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진이 나오거든요. 여기 지금 그림 그리는 진이 나오거든. 눌러줄게요. 아무거나 눌러줍니다. 오케이, 뭐 플레이를 누르는데 플레이 누르면은 또 이제 홈페이지로 들어가죠. 그러면은 아까처럼 또다시 X 누르시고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진행 눌러줘요. 자, 시킨 일을 했어? 플레이 했냐? 이거 이 말이야. 그냥 그래 해줘요. 자, 아무거나 눌러주시고 퀘스트 시작했대요. 오케이, 상점 주인과 대화. 여기 있네요. 상점 주인 대화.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나와요. 자, 아무거나 눌러주시고 눌러서 계속하기. 자, 검 배달을 하라고 그러네요. 왼쪽에 검을 눌러줍니다. 이거 아니네. 검 배달. 상점 주인과 대화를 했으니까, 자, 그앤한테 말을 걸어주시고 상점 주인한테로 돌아갑니다. 오케이. 덩치가 큰 녀석에게 보내줘 라고 하거든요. 그럼 뭐 세트겠지 뭐. 오른쪽으로 세트가 어디 있었더라? 자, 세트 눌러줍니다. 자, 다시 상점 주인한테 가줍니다. 예술가 양반 진이겠죠? 다시 진한테 가줍니다.
자, 상점 주인한테 다시 돌아갑니다. 아무거나 눌러줍니다. 오케이. 자, 아케인 캡슐을 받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소환사의 아이콘 얻었고 아케인 캡슐도 얻었다고 뜨네요. 자, 여기까지 이제 아케인 캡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룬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꼬마 전설의 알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마 전설의 알을 얻으려고 하면은 또다시 좌측 지도를 눌러서 이제 레인즈 지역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왔죠? 그럼 왼쪽으로 가주세요. 이거 리듬이 장난 아닌데. 자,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인상적인 캐릭터가 있죠? 이 사람의 생선 장수예요. 눌러줍니다. 맛있어 보이네. 고마워. 내가 잘못 눌렀나? 아, 제리코 맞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로봇 작업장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하이머 딩거의 연구실로 한번 가주도록 할게요. 아니다. 로봇, 죄송합니다. <laughs> 로봇 작업장으로 갈게요. 자, 이제 여기서 진행하는 퀘스트를 깨시면 이제 꼬마 전설의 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아무거나 눌러요. 자, 칭찬하면 좋죠. 오케이. 칭찬을 해줍니다.
오케이. 배불뚝이와 대화를 하라고 하네요. 배불뚝이 어딨니? 설마 얘인가? 얘 맞네요. 자, 눌러줍니다. 일단 선택지는 최대한 칭찬하는 쪽으로. 자, 다시 이제 뭐 게임 선택하면 나오는데 이제 가뜨나게 X 누르시고 다시 돌아가셔서 눌러줍니다. 잘 끝냈다고 해줘요. 칼, 이게 아니네. 돌거북이다, 돌거북. 아, 이게 선택지에도 약간 허점이 있네. 오케이, 계속 클릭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꾀꾀기와 대화를 하라고 하네요. 꾀꾀기 어디니? 꾀꾀기, 아, 여기 오리가 꾀꾀기인가봐. 자, 최대한 관심이 있는 쪽으로. 자, 파이프 게임. 파이프 칸을 눌러서 이제 효과적으로 이제 에너지를 옮기는 게임이에요. 오케이, 시작해봅니다. 첫 판은 시간 제한이 없어. 그냥 맛보기 게임인 거지. 그냥 부담 없이 누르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여서 하면 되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도록 하면 돼요. 아, 첫 판에도 이제 시간 제한이 있구나. 제가 몰랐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거를 세 탄까지 가면 돼. 오케이, 두 번째 깼고 3탄.
어허. 오케이. Continue 누르시고, 오케이, 도움됐다고 하고. 자, 임무 완료됐네요. 자, 그럼 임무 완료가 됐으면 이제 퍼즈가 파이프, 리그 오브 레전드 이제 보상 얻었다고 떠요. 다시 확인해 볼까요? 자, 에그 얻었다고 뜨죠? 자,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자, 아까 들어왔던 보상이 제대로 들어왔나 한번 볼게요. 자, 아케인 캡슐 들어왔고 여기 꼬마 전설의 알도 들어왔네요. 와우. 스킨 지금 보상이 장난 아니죠? 지금 서사급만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야? 2개 나왔어 지금. 대박이네요. 자, 알도 한번 까볼게요. 와우, 전설급이래. <laughs> 이거 되게 귀엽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엄청난 해자급 이제 보상을 주는 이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제 공략대로 한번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이제 보상도 얻고 이제 즐거운 리그 오브 레전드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